이봐 김비서, 오늘 내가 직접 배달 나가볼 테니까 편한 옷 좀 가지고 와봐.
대표님, 또 직접 배달 나가십니까? 하버드도 나오신 분이 무슨 배달입니까?
이 사람 이거 안 되겠구만. 하버드에서 뭐 배달하는 방법을 알려주나? 이 배달원 분들이 없었으면 우리 배달의 오토바이, 이 회사 이렇게 크질 못했어. 다 그분들의 노고 덕분이란 말이야. 내가 직접 현장에 나가서 배달을 어떻게 하는지 현장에 부딪히면서 배워야 제대로 알 수 있는 거야. 자네야말로 그 이상한 학벌주의부터 버리게. 하버드하고 배달하고 무슨 상관인가? 반말 말고 빨리 편한 옷이나 가져오게.
네.
빨리 가져와. 자네도 말이야, 배달을 직접 뛰어봐야 그런 소리를 안 하지. 에휴. 김비서, 배달 갔다 올게.
아따, 대표님 조심하십시오.
어, 갈게.
다녀오십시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배달 시키셨죠? 예, 배달 도착했고요. 이 거리 때문에 추가 비용 삼천 원 있거든요. 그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뭔 소리야 지금? 뭐 삼천 원 왜 추가가 돼? 어? 배달료에 다 포함이 된 거지.
아, 이거 처음에 그 어플의 공지사항에 다 돼 있는 겁니다. 예.
이거 없네 진짜. 한 번 더 알려줬어야지. 뭔 소리야? 그거 언제 확인해? 어? 아니 거리가 머니까 배달시킨 거 아니야. 근데 무슨 삼천 원이 추가돼? 그럼 내가 갔지. 아, 내가 못 배운 사람들하고 대화하기가 싫어. 아, 진짜 이거.
아니, 못 배우다뇨.
아,
무슨 그런 막말을 하세요.
못 배웠으니까 이런 배달을 하고 있지. 어? 배웠으면 여기 앉아서 따뜻한 곳에서 일하지. 택배에서 만 원 벌지? 나 앉아서 만 원 벌어. 그냥 가만히 있어서. 어?
아니, 반말하지 마시고요.
반말? 반말? 어? 내가 더 배웠으니까 가르쳐주고 그런 거 아니야.
뭐 죄송하고요. 어쨌든 미리 공지했고 문자로도 한 번 더 공지했으니까 배달료 삼천 원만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이렇게 싸울 필요가 없잖아요. 네?
뭐야 지금 삥 뜨는 거야? 아, 뭐, 아우, 아우. 나 이래서 못 배우는 애들 너무 싫어. 어? 못 배우는 애들이 이렇게 무작정 돈 뺏으려고. 어? 삼천 원 이거? 삼천 원 이거 뭐 땅 나와? 어? 그냥 돈 벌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경우에 어긋나잖아 지금 이게.
삼천 원 때문에 너무 그렇게 화내지 마시고.
삼천 원, 삼천 원 때문에 내가 지금 삼천 원이 아니라 만 원도 낼 수가 있어. 태도가 건방지잖아. 뭐 다짜고짜 와서 뭐 거리 때문에 삼천 원을 내라니. 이게 돈 뺏는 거지 뭐야 이게? 어? 이게 돈 뺏는 거지 뭐냐고!
아니, 돈을 뺏는 게 아니고요. 아니, 규정에 있는 거 추가 비용 거리 때문에 저희가 받는 건데.
아, 나 이런. 아, 아, 똑같은 말 계속 막, 어, 어, 뭐라고, 어, 내가 이래서 진짜, 어, 사람이 대학을 나와야 돼. 어, 대학을 나와야지 배우지. 못 배우니까 이 추운 날씨 벌벌 떨면서 배달하고 있지. 어?
아니, 저 대학 나왔습니다. 네?
아이, 뭐 어디 듣도 못한 뭐 이 년 전에 뭐 지방대 나왔겠지. 아유, 진짜.
아니, 근데 대학을 나왔든 안 나왔든 사람을 이렇게 함부로 대하면 안 되죠.
아유. 함부로 대하는 게 아니라 말이 통해야지. 말이 안 통하니까 지금 이러는 거 아니야. 난 서울에 있는 대학 나왔어. 어?
아니, 그
서울에 있는 대학 나오니까 여기 앉아서 지금 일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야, 너는 뭐 대학 나와서 이렇게 함부로 돈 뺐니? 어? 너가 지금 돈 뺏는 게 지금 함부로 대하는 거야. 야, 됐어. 야, 야. 나 안 먹어. 어? 아니, 지금 기분 좋게 밥 먹으려고 지금, 어, 이거 시켜. 가져가. 내가 이 업체에다 전화해서 너 당장 말할 거야. 어? 어? 빨리 가, 가져가. 삼천 원 갖다가 지금 그냥 돈 뺏는 거 아니야.
미리 말해줬어야지. 여기만 내가 그냥 갔어, 삼천 원이면. 어? 아, 못 배운 짓거리. 이래 사람 배워야 돼. 어? 배워서 이렇게 앉아서 일해야 된다고. 어,
아니, 본인부터 지금 못 배우셨어요. 아니, 사람을 이렇게 함부로 대하라고 배우셨어요?
왜 이렇게 막 말하는 거야? 어? 부모가 그렇게 가르쳤어? 어? 네 부모가 그렇게 가르치다?
아, 저기, 저기 패드립 하지 마시고요.
아유, 씨. 어.
내가 보니까 나이도 내가 더 많아 보이는데 사람 그렇게 원래 함부로 대하죠, 그렇게? 예?
나이가 많으면 뭐해. 지식이 많이 없는데, 어? 지식이 많은 사람이 연장자야. 어? 어, 말하는 소리. 아우, 아우, 어, 빨리 가져가. 이제 몇 번 말했지, 지금 내가? 어? 가져가, 얼른. 이렇게 이제 쉽게 돈 벌려고, 아이고, 씨.
아니, 뭘 쉽게 돈을 법니까? 이거.
지금 이 잠깐, 어? 잠깐 이거 삼천 원 받는 게 쉬운 게 아닌 게 뭐야? 어? 잠깐, 나도 지금 오토바이 타고 이거 배달할 수 있어. 어? 나도 잠깐 이동하고 삼천 원 받을 수 있어. 내가 배달 업체 아는 형들만 지금 수두룩해. 내가 아는 지점에 형이 사장이야, 배달 사장. 어?
앞으로 그러면은, 아, 직접 사다 드세요.
아,
배달 시키지 말고. 아니, 배달을 왜 시켜요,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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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예? 아니, 바빠서 배달을 시켰으면, 아니, 존중해줄 줄 알아야지.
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삼천 원 때문에 지금.
삼천 원 아니야. 지금 태도를 몇 번 이야기했어.
아니, 제가 무슨 태도, 제가 처음에 공손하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진짜 건방져 진짜.
근데 계속 패드립 하시고 반말하시고 배달원들 무시하시고 이러니까 그러는 거 아니에요.
공손하게? 오자마자 삼천 뺏으려고 했잖아 지금.
제가 무슨 삼천 원을 뺏으려고 했습니까?
아, 아, 하여튼 내가 못 배운 애들 상종 안 하려니까, 어, 아우.
배우고 못 배우고 자꾸 그런 식으로 막말하시는데 여기 배달하시는 분들 똑똑하신 분들 되게 많고요. 함부로 말하시면 안 돼요.
<laughs> 똑똑한, 뭐 서울대 나온 사람 있어? 서울대 나온 사람들이 과외한테 배달을 해? 어? 어? <laughs> 참 똑똑한 사람.
아니, 서울대 나와야지만 대접받을 수 있는 겁니까?
좋은데 나와야지, 어?
예? 아니, 사람을 무슨 학교로 그렇게 평가를 하세요.
아,
다양한 능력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대학 안 나온 사람 중에서도 성공한 사람 되게 많아요.
아, 내가 알기로 그런 사람 없어, 어? 아,
아니, 함부로 사람 평가하지 마시라고요.
내 맘이야. 왜 그래? 아, 저 어이가 없네, 진짜. 서울대 나오던가, 그러면.
아, 제가 서울대는 안 나왔는데 저도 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거든요. 저 서울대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하버드는 나왔어요.
<laughs> 아이고, 진짜. 못 배운 애들이 이렇게 허세 부리고, 허풍쟁이고. 아이, 뭐 하버드 뭐 아카데미 학원? 어? 아이고, 그걸로, 그걸로 뭐 하버드 나왔다고 하니? 어? <laughs> 당신 뭐 얼마나 벌어? 어? 나는 여기 앉아서 일주일 만에 천만 원 벌어, 천만 원. 어? 이거 배달해가지고 삼천 원, 하루 얼마 벌어? 어? 막 일, 이만 원 벌어? 어?
아니, 일주일에 천만 원 벌면 사람 무시해도 됩니까? 예?
무시해도 되지. 내가 위인데. 어?
아, 저는 한 달에 한 백억 정도밖에 못 벌거든요.
그럼 저도 당신 무시해도 되는 겁니까?
아, 이거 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네.
네?
<laughs> 참.
아니 여기 회사 보니까 우리 회사 계열사네. 여기 지금 일하는 직원이시죠? 예?
그래, 왜? 어?
어, 우리 계열사에 이딴 인간이 있었네. 이게 배달원을 함부로 대하고 말이야.
무슨 헛소리 하고 있는 거야, 저렇게.
어? 당신 말이야. 어? 안 되겠어. 해고시켜야겠어.
<laughs> 이게 왜 저래?
어?
어?
아니 인간 쓰레기야. 아니 지금까지 배달원들한테 계속 이렇게 했어?
<laughs> 정신 나갔나 봐, 얘 왜 이래?
어? 아니 배우기에게 어딘지 알지?
어? 알지?
배달의 오토바이 계열사 아니야.
알어, 왜?
어? 아니 근데 당신 말이야 지금 우리 회사 지금 배달의 오토바이 배달원들한테 이딴 식으로 대한 거야 그동안? 어? 아니 우리 회사가 아니어도 사람을 그딴 식으로 대한 거냐고 당신. 아니 그동안 사람을 그딴 식으로 대한 거냐고?
<laughs> 참, 뭐야, 너? 너 뭐야? 어?
나 배달의 오토바이 대표야.
<laughs> 참, 아유, 이 양아치 새끼 어디서 구라치는 거나 배워가지고, 아이고, 도둑놈 새끼, 진짜.
아니 당신 그렇게 배웠다는 양반이 어? 회사 대표 얼굴도 이렇게 못 외우고 있어? 어? 대가리가 썩었나? 그래가지고 뭘 배웠다고 나불대.
아,
당신 뭐 일주일에 천만 원 쳐 번다고 하니까 어, 핸드폰은 있지? 야 핸드폰 꺼내봐. 빨리 꺼내봐 이 새끼야.
아, 나 어이가 없네, 이거. 어이, 어이, 아유. 꺼냈다, 왜? 어? 꺼냈어, 꺼냈어.
꺼내봐. 야 배달의 오토바이 대표 쳐봐. 검색창에 쳐보라고 이 새끼야.
참나, 아이고.
야 이런 새끼가 우리 회사에 있었다는 게 참 나 수치다 수치야. 어? 검색했어 이 새끼야? 그 대표 얼굴 봐봐. 네 눈깔로 확인해보라고 이 새끼야. 어? 비슷하지? 어? 닮았지? 어? 그 학벌 봐봐 이 새끼야 학벌. 어? 하버드 정도 나오면 되냐? 어? 하버드 정도 나오면 되냐고 이 새끼야. 그럼 내가 너 무시해도 돼? 이 미친 또라이 새끼가 아니야 이거. 어? 야 너는 이제 곧 해고야. 어? 회사 다닐 생각하지 마. 너 같은 새끼가 말이야. 어? 노동자들 함부로 대하는 이런 또라이 같은 새끼. 나는 월급 한 푼 주고 싶지도 않아. 십 원짜리 한 장 주고 싶지도 않아. 해고당할 준비해. 알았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거 노동법에 어긋납니다. 예? <laughs> 참.
갑자기 존댓말 하네 이 새끼. 노동법?
네.
아 이 새끼 이거 참. 야 내가 배달 직접 뛸 때마다 배달하면서 현장에서 배우려고 내가 녹음을 하거든? 근데 오늘도 지금 녹음 다 돼 있어. 네가 배달원들한테 갑질한 이 개 좆같은 음성이 다 들어가 있다고 이 새끼야.
아니, 그러니까,
어? 이 음성 파일하고 우리 회사 법무팀하고 내가 알고 있는 가장 변호사들 다 모아가지고 너 어떻게든 퇴직금 한 푼도 안 주고 개같이 쫓아낼 방법 내가 한번 찾아볼게. 한번 싸워보자고.
아니,
그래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돈 학벌 내가 총동원해서 너 좆되게 해줄게.
아, 아니요, 그게 갑질이 아니라 이게 좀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어떤 걸 따지니까.
기다려 이 새끼야. 어? 야 헛소리 하지 말고 이 새끼야. 어? 야 나는 너 같은 새끼한테 퇴직금 십 원 주는 것도 아까워. 차라리 너 족같이 쫓아낼 수 있는 능력 있는 변호사한테 백억을 주든 천억을 주든 너 어떻게든 좆될 수 있게 내가 한번 노력해볼게. 아주 재밌겠다.
대, 대, <clears throat> 대표님!
어? 한번 기다려봐. 어?
대, 대, 대표님!